조정래 빨갱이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긴 하던데, 그렇게 보셔도 상관은 없으니까 한국 사람이라면 한 번쯤 읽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안녕하세요, 노랑잠수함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책은 이 책입니다. 황토, 조정래 선생님이 쓰셨고 해냄 출판사에서 출간된 책입니다. 사실 이 책은 출간된 지가 좀 됐죠. 출간된 지가 좀 됐는데 제가 이 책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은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실 제가 새로 읽은 책이 없어서 좀 바빴거든요. 개인적으로 좀 바빴습니다. 그래서 책을 좀 소개를 하긴 해야 되는데 사놓은 책들도 지금 다 못 읽었고 해서 어떤 책을 소개를 할까 생각하다가 조정래 선생님의 황토를 찾아봤더니 제가 유튜브에 소개한 영상에 이 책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이 책을 소개해야겠다라고 맘먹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금 윌라 오디오북으로 조정래 선생님의 작품들을 듣고 있거든요. 태백산맥은 소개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아리랑을 듣고 있고요. 그러니까 사실 시간 순서상으로 보자면 아리랑이 먼저고, 그건 아리랑은 일제시대 이야기고, 그다음에 태백산맥은 해방된 이후에 좌우익에 대한 이야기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작품이 한강인데, 한강까지 읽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습니다만, 그 책을 읽고 있는데 조정래 선생님의 책을 내가 소개를 안 한 게 있구나, 읽었는데 소개 안 한 게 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좀 예전에 읽은 책이긴 합니다만 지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 책을 읽을 당시에 조금 먼저 황석영 선생님의 개밥바라기 별을 읽었었거든요. 그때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 작가의 이름만으로 내용이 뭔지, 어떤 걸 담고 있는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떤지에 대해서 전혀 신경 안 쓰고도 책을 선택할 수 있고, 그렇게 선택한 책이 읽을만 하다면 그 작가는 위대하다까지 몰라도 정말 대단한 작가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이 책도 그랬습니다. 이 책도 읽고 난 다음에 아쉽기는 처음이었었거든요. 그 아쉬운 이유가 좀 다르긴 한데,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아쉬웠던 게 아니라 되게 긍정적으로 좀 아쉬웠던 책이기도 합니다. 좀 읽으면서 마지막에는 아껴서 읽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였었거든요. 제가 이 책을 사게 된 게 그래요. 어느 날, 그러니까 이제 우연히 제가 자주 가는 인터넷 서점, 아마 알라딘이었을 겁니다. 알라딘에 들어갔는데 신간 안내에 그 당시에 조정래 선생님의 이 황토를 소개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소개를 보는 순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주문을 했어요. 그 책 표지를 딱 보고 조정래 선생님 거네? 그러고 난 다음에 책의 내용이 무엇을 담고 있는지 이런 출판사 소개 이런 거 하나도 안 보고 그냥 바로 주문을 했었어요. 그래서 다른 책 몇 권과 같이 주문을 했고요. 요즘엔 진짜 책 배송 빠르잖아요. 그래서 바로 다음날 손에 넣게 됐고, 그래서 이제 바로 읽기 시작을 했는데, 예, 아쉽게도 그날 저녁에 다 읽고 말았어요. 반나절밖에 안 걸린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읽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게 두껍지 않고요, 별로. 그리고 한 권짜리 소설이거든요. 그리고 조정래 선생님의 글이 되게 잘 넘어가게 풀어 쓰시는 문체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되게 책장이 빨리 넘어갔던 것 같아요. 이 책은 일제시대, 6.25, 그 다음에 근현대사, 요 우리나라의 어떤 굵직한 시절을 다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자면 앞서 제가 얘기했던 아리랑, 태백산맥, 한강을 한 권으로 압축해 놓은, 그리고 스토리를 좀 바꿔놓은 이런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딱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현대사를 거치는 한 여자, 그리고 그 여자의 생존기, 생존투쟁기, 살아남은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그 여자가 낳은 이제 세 남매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원래 중편으로 발표된 책이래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책이 나오면서, 이번에라고 말하지만 이 책이 나올 때가 꽤 오래전입니다. 이 책이 나올 때 다시 개작을 해서 장편으로다가 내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책장을 덮으면서 되게 아쉬웠어요. 이야기가 이렇게 달랑 한 권을 끝낼 수 있는 이야기야? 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읽고 난 다음에, 제가 먼저 읽고 난 다음에 이걸 어머니 드렸어요. 보통 그 당시에는 제가 소설을 사면 제가 먼저 안 읽고 어머니를 먼저 드린 다음에 제가 읽는데, 이 책은 제가 먼저 읽고 어머니를 드렸어요. 그래서 어머니, 조정래 선생님 책을 새로 내셨는데 한번 읽어보세요. 책도 짧아서 책장도 잘 넘어가고요. 재밌습니다. 라고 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이제 다 읽고 난 다음에 돌려주시면서 아쉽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뭐가요? 그랬더니 저랑 똑같은 생각하셨더라고요. 한 두세 권쯤 길을 늘렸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하셔서, 아, 나만 그런 생각을 한 건 아니구나. 어쩌면 어머니와 아들이니까 비슷한 생각을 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생각을 좀 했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그러니까 한 권의 분량에 담아내기에는 너무 큰 이야기가 아닌가 싶기도 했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큰 이야기를 이렇게 한 권에 압축해서 담아내는 것도 필력이 대단하고 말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조정래 선생님께서 혹시라도 나중에라도 기회가 되시면 이거를 정말 찬찬히 풀어서 제2의 아리랑, 태백산맥, 한강 같은 그런 대하소설로 다시 집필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의 이름은 점례고요. 그리고 그녀가 낳은 이제 남매가 셋이 있는데, 사실 이 세 남매가 점례의 삶의 고단함, 그리고 그 시절 대한민국의 아픔을 다 그대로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 남매가 다 아빠가 달라요. 그리고 아빠들의 국적도 다 달라요. 첫째 아들은 아버지가 일본군 장교고요. 둘째 딸은, 그리고 이제 사실 둘째 딸뿐만이 아니고 아주 어린 나이에 죽어버린 또 하나의 딸이 있는데, 딸 둘이었는데 이제 어린 나이에 죽은 딸이 있겠죠. 그 둘은 아빠가 조선인, 그런데 인민위원회 부위원장, 그리고 결국에 이제 전쟁 또 헤어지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군 군의관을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의 아들을 낳게 돼요. 그러니까 첫째 아들, 둘째 딸, 셋째 아들인 거죠. 그런데 홀로 그 세 남매를 끌어안고 이제 악착같이 살아남거든요. 근데 사실은 뒤에 가보면 제법 잘 살아요. 앞에서는 되게 고생을 하지만, 근데 그게 과연 잘 사는 모습일까? 자식들 하나하나가 평생 가슴에 모실 거고요. 그리고 그런 고난의 세월을 살아낸 그녀의 그런 모습이 아마도 작가는 그것만으로 우리나라의 역사, 우리나라의 자화상을 이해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조선에서 무지한 농민의 딸로 태어난 점례가 말 그대로 우리나라의 아주 절박한 그런 하층민들의, 서민들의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녀의 남편 지아비를 자처하던 세 남자, 그 사람들은 일본인, 공산주의 한국인, 미국인, 그게 일본, 북한, 미국 이 세 나라가 지금의 우리나라의 모습을 만드는데 지대한 공을 세웠다. 이 땅의 지형을 만드는데 일등공신을 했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그 세 나라를 대표하는 상징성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 셋은 점례와 살 때 자신의 힘으로, 일본군은 이제 반협박처럼, 그리고 사랑으로, 그게 아마 둘째 그 인민군 아버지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셋째는 돈으로, 그건 이제 미국 군인을 얘기하고요. 그 여자의 주인 행세를 합니다. 그러니까 남편이라기보다는 주인 행세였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결국에는 모두 그 여자를 떠나요. 그러니까 남편이었으면 못 떠났겠죠. 주인이었으니까 야, 넌 가. 이렇게가 되지 않나 싶어요. 너 면천시켜줄게. 뭐 이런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일본의 패망과 함께 일본인 남편은 떠나버렸고, 전쟁이 끝나면서 인민군 부위원장이었던 남편이 떠났고, 마지막으로 돈 많은 미군 의관 역시 본국으로 후루룩 떠나버립니다. 그들은 그렇게 떠나면서 어느 누구도 자신의 혈육을 끌어안고 가지 않아요. 남겨두고 갑니다. 애초에 혼자 왔던 것처럼 혼자 갑니다. 사실 이 책은 분명히 점례라는 이름을 가진 한 여자의 일생을 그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 책을 읽으면서 이 땅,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반도, 이 한반도가 이렇게 슬프고 아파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점례는 이제 마지막에 공책 한 권하고 펜을 들고요, 딸에게 글을 써요. 그리고 굴곡지게 살아온, 눈물나게 살아온 자신의 이야기를 쭉 쓰는 걸로다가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를 하는 걸로다가 기억을 하는데, 결국엔 우리 한반도의 이야기였죠. 앞서서도 잠깐 언급을 했었습니다만, 저는 이 리뷰 영상을 찍는 지금도 그러네요. 이 책이 한 권을 끝낸 게 정말 아쉬워요. 최소한 3권, 넉넉 잡게 하자면 5권, 아예 작가가 정말 이렇게 마지막 작품이야 해가지고 태백산맥 얘네들처럼 10권 이렇게 쓰셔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조정래 선생님은 딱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데 너무 특화되어 있는 것 같다는 느낌도 좀 들었었고요. 사실 제 책장에 이제 장편이라고 보일 수 있는 책들이 박경리 선생님의 토지, 조정래 선생님의 아리랑 태백산맥 이런 것들, 그리고 삼국지 이런 대하소설들, 그렇게 여러 권의 분량을 가진 책들하고 무게감은 비슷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조정래 선생님의 책은 한국 사람이라면 한 번쯤 읽어봐야 되지 않을까. 사실 태백산맥 같은 경우에는 보수 쪽 입장에서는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특히 이제 미국을 좀 되게 부정적으로 묘사를 하기도 하고, 이승만 정권을 진짜 무능하고 부도덕하고 부패한 그런 정권으로 묘사하기도 하고, 공산주의자, 빨치산 이 사람들에 대해서 되게 따뜻한 눈빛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사실 태백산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윌라에서 들을 때 독자들이 댓글 달 수 있잖아요. 그걸 보니까 조정래 빨갱이 이런 얘기를 되게 많긴 하던데, 그렇게 보셔도 상관은 없으니까 한국 사람이라면 한 번쯤 읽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그 책들이 너무 길다? 그러면 이 책이 있습니다. 조정래 선생님의 황토. 이 책이라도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물론 아리랑 태백산맥 한강을 읽으셨던 분이라면 이 책을 읽으면서 그 책들의 다이제스트라는 느낌이 들기도 할 겁니다. 여기까지 조정래 선생님의 황토를 소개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랑잠수함이었습니다.